말띠들은 아주 격동의 시절을, 격변을 겪지 않았을까 싶어요. 올 초부터 올 총운을 보자면 굉장히 시작과 마무리를 반복하는 해운이에요. 그런데 이제 계속 뭐 두 달에 한 번, 석 달에 한 번 시작과 마무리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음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하반기 운세가 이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번 순서면은 이제 아마 말띠이지 않을까요?
네. 네네.
일단 첫 번째 말띠분들의 좀 성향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어, 이분들은 정말 말 같아요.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고 정말 즉흥적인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목적이나 목표를 위해서 수단을 쓰기도 하고 수완을 쓰기도 하죠. 쉽게 얘기를 하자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릴 때도 있습니다. 또 자존심이나 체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경우를 엄청 따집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도 경우가 밝아야지 되고 나도 경우가 밝아야지 되고, 그리고 말띠들의 성향 중에 딱 하나가 쫄보들이 많습니다. <laughs> 겉으로는 센 척하고 속으로는 정말 생각이 많기 때문에 제가 쫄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.
뭐 자존심은 강한데 겉으로만 강하다는 거는 어떤 내면이 약하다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?
네네. 네. 내면이 약하다기보다 여린 거죠. 약하다는 말 말띠들은 싫어합니다. 말띠들은 아주 격동의 시절을, 격변을 겪지 않았을까 싶어요. 올 초부터 올 총운을 보자면 굉장히 시작과 마무리를 반복하는 해운이에요. 그런데 이제 계속 뭐 두 달에 한 번, 석 달에 한 번 시작과 마무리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음,
이거는 어떤 사람을 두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음,
그래서 이분들이 올해는 좀 천천히 가야지 됩니다.
음.
자꾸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고 자꾸 시작을 하려고 하면 다 허사가 돼요. 그냥 한 가지를 천천히 가셔야지 돼요. 그리고 금전에 손재 있었을 거예요. 돈 때문에 또 근심이 있는 분들 계실 거고, 그리고 구설이 있어요. 시비도 있고. 그래서 짜증나고 애증나고 울기나고 화기나고 이제 그런 운에 들어와 있죠.
조금 이제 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.
근데 이런 걸 가지고 수가 나쁘다 하면 안 되죠. 어디 뭐 찢어져서 병원에 가는 것도 아니고 큰 돈을 까먹는 건 아니니까요.
어,
사소한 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래도 올 겨울에 가서 나쁘면 정말 수가 안 좋은 건데 올 겨울 가면 또 좀 괜찮아져요.
이 말띠분들의 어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은 좀 어떨까요?
사업은 괜찮아요. 괜찮은데 다만 너무 성급하게 마무리를 짓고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직장인이라면은 아직 점심시간이 되려면 멀었는데 출근하자마자 점심 뭐 먹을까 걱정하는, 생각하는 그런 너무 앞서서 생각하다 보니까는 실수가 되는 거죠.
앞서서.
그리고 예를 들어서 주식을 투자를 했어, 백 원을. 근데 아, 나 이거 해가지고 천 원 벌 수 있어, 이런 기대감, 이런 게 오히려 꺾이는 운을 만든다는 거죠.
음,
너무 앞서서 생각을 한다는 거죠.
음,
기대감이 부푼다는 거죠. 이게 말띠들의 운을 꺾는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만 본인 스스로 좀 다독이시면, 운기를 다독이면서 끌고 가시면 겨울 운이 좋습니다.
음.
근데 그렇지 않고 정말 이 성향대로 미리서 막 상상의 나래를 피시면은 힘들어요.
그럼 이제 말띠분들의 연애운은 좀 어떨까요?
그렇게 썩 좋지는 않으나 서른다섯은 사실 혼인 운이 들어와 있긴 해요. 근데 저는 금년에 하라는 말씀은 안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분들은 상갓집, 병문안 갈 일이 있습니다.
어.
그거를 좀 그냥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오십아홉 이분들도 상갓집, 조문 갈 일이 있습니다. 연륜이 있다 보니까는 마음 정리를 사실 하반기에는 합니다. 타지로 이사를 갈까? 객지로 좀 떠나볼까? 이런 운이 들어와 있죠. 그리고 여행도 가고 싶고 지금 현재 운은 그래요.
음. 음.
그런데 저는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 이제 또 이제 건강운은 좀 어떨까요?
건강운 오십구 세 안 좋아요. 마흔일곱도 안 좋고요. 내가 안 좋으면 배우자나 반려자, 자식이 안 좋습니다. 어쨌든 가까운 친인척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.
그럼 이제 말띠 분들 중에서 그나마 좀, 아, 이분들은 그래도 좀 하반기 정말 운기가 좋다.
네. 근데 정말 <laughs> 좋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운이에요. 없는 건 아닌데 아주 좋다라가 아니라 그냥 평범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전반적으로 기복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아주 좋다 아주 나쁘다 이거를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
음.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조금, 아, 이분들은 그러면 더 조심해야겠다.
음. 사십칠 세, 오십구 세 이 두 분, 이 두 나이는 조금 금전관계, 사업운 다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굳이 뽑으라면 이십삼 세, 이십삼 세 말띠는 좋을 수 있어요. 오늘도 말띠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오늘 총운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사업, 연애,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